마술책!
외모 체크!
안녕하세요.
<laughs> 네. <laughs> 오늘 하루 십 분만, 또 십 분이 될지 이십 분이 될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돌아왔습니다.
음흠.
오늘은 또 제니 마술사가 찍는 날이죠.
또 왔습니다.
아, 어제 뭐 하셨어요?
공연을 했습니다.
네, 매우
그저께 뭐 했어요? 또 공연을 했죠.
지금 계속 공연 공연 피곤한 상태입니다.
네.
지금 오늘 찍는 날이 이십육 일, 아, 이십칠 일이죠?
오늘 이십칠 일.
네, 이십칠 일입니다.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다음 주 걸로 올릴 예정인데, 어쨌든 지금 제니 마술사가 힘든 과정 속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보여주고자 아침부터 으어 하면서 일어나서 <laughs> 지금 이 자리에 왔습니다.
네.
박수 한번 쳐주시죠. 아, 그래서 오늘 또 어제 공연 끝나고 또 준비를 해서 두 개의 마술을 준비했죠.
우와! 네. 그렇죠.
오늘 첫 번째 마술은 어떤 건가요?
첫 번째 마술은 어 제가 요즘 하지 않는 마술입니다. 카드 마술. 초반에 마술, 그 마술 엄청 많이 했어요. 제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근데 요즘은 안 써요.
아, 그럼 그 마술이 어떤 자신의 홍보를 위한 형태로 만들어진 마술이군요.
음, 맞아요. 내 이름을 알리고자. 아, 이름이 중요하죠.
아, 오, 궁금하긴 한데 그냥 뭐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볼까요?
네. 볼까요? 너너너. 안녕하세요. 마술사 제니입니다. 다시 돌아왔죠? 아, 오늘은 카드 마술을 해볼 거예요.
네.
그런데 조금 독특한 카드를 준비했습니다. 이니셜이 담긴, 이니셜이 아니죠. 알파벳이 <laughs> 담긴 카드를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요건 뭐죠?
오. A
A, A. 요거는요?
T 아이엔에프피요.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세요? 아, F예요. 다행입니다. 요거는 뭐죠?
U V?
It's you. 안 좋아하는군요.
네.
네. <laughs> 이렇게 있는데 카드를 어, 한 총 다섯 장을 뽑을 거예요.
오.
클로버부터 하트, 다이아, 스페이드가 이렇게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음, 네.
어, 클로버 중에서 어떤 카드를 고르시겠어요?
삼이요.
삼 클로버.
네.
삼 클로버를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이유는 없어요.
아, 이유는 없어요. 어, 삼이란 숫자 좋아하거나 뭐.
아, 안 좋아요.
아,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 삼이란 숫자를 뽑으셨습니다. 여기 둘게요. 자, 이번에는 하트 중에서 어떤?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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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요?
십 하트.
숫자 하셨으니까 영어 해보는 건 어때요?
K.
아, K!
네. <laughs>
<laughs> 바꾸신 이유는?
바꾸라고 해서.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우유부단하시군요. 하트까지 뽑으셨습니다. 이번엔 다이아 중에서 두 장을 뽑아볼게요.
어?
숫자랑 영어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Q랑 칠.
Q!
칠이랑 Q.
칠이랑 Q.
네.
그러니까 칠 다이아와
네. 음, Q.
Q 다이아 말씀하시는 거죠.
네. Q 다이아.
이렇게, 아예 Q 다이아. 이번에는 마지막 스페이드만 남았습니다. 스페이드 중에서 어떤 카드를 고르시겠어요?
에이스.
에이스, 그쵸? 여, 남자는 에이스 스페이드. 내가 가장 강하다.
강합니다.
<laughs> 자, 이렇게 다섯 장을 뽑으셨어요.
네.
근데 어떤 마술인지 잘 모르시잖아요.
몰라요.
온기가 필요합니다.
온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해볼까요?
잘하셨어요. <laughs> 아, 카드 뒤에는 뭐가 있었죠?
네. 알파벳.
알파벳을 제가 무작위로 써놨었죠?
네.
클로버부터 공개해볼까요?
O J
J E
E N N
N N Y 마술사 제니입니다.
Y. 오.
제니 꼭 기억해주세요.
어, 첫 마술.
네.
이런 현상이죠. 카드 뒷면에 영어가 적혀 있는데 앞면으로 해서 관객이 랜덤으로 얘기를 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딱 뽑혔어요.
네.
영어 이름이 나오네요.
그렇죠.
J E N N Y.
J E N N Y.
네, 이렇게 하고 또 여러 네, 그 항상 있는 공연 멘트인가 봐요.
블랙핑크 제니 아니고 마술사 제니죠. 네, 맞아요.
<laughs> 근데 또 여러분들 여기서 알아채시, 알아챘는지 모르겠지만 원래 파란색 뒷면이었거든요.
맞아요.
근데 빨간색 뒷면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온기를 필요하다 그죠.
아, 입김이 굉장히 세네요.
네.
<laughs> 아, 차가운 파란색을 입김으로 열로 해서 빨간색으로.
파란색을 불태워버렸어요. 맞아요. 근데 이걸 알아채는 관객들이 있고 못 알아채는 관객들도 있더라고요.
아. 오.
하다 보니까.
오.
네.
김성광 마술사는 방금 뭐, 뭐 하셨나요?
못 알아채더라고요.
이게 무슨 마술사야?
아니, 눈썰미가 없는 거지.
<laughs> 정신이 딴 데 있어서 그래요.
아유, 맞아요, 맞아요.
이해해줘요, 우리가.
추워가지고 그래, 추워서. <laughs>
<laughs> 어쨌든 이 요거 반응은 어때요? 사람한테 보여주면.
어, 일단 이해를 못 하시는 관객들도 있고요.
아, 이해, 이해를 왜 못해요?
내가 뽑았는데 왜 이게 돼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
아, 그건 이해를 못한 게 아니라 그거네.
이해를 못 하시는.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어, 그렇죠, 그렇죠.
말이 안 되네. 이런 거고.
네. 그런 관객분들도 계시고, 파란색이었는데? 그럼 제가 다시 카드를 꺼냈죠. 맞아요, 파란색이었어요.
음, 아.
<laughs> 두 분의 열기로 인해서 이렇게 바뀌었다.
또 저 예전에 제가 이거 커플 공연할 때 많이 했었던 거 같은데 어떤 여자분 막 괴성을 지르신 분들 봤어요.
아, 커플 공연 때 많이 하죠.
아우, 이 뭐야! 이게 어떻게 돼! 막 이러면서.
맞아요. 다양한 관객분들이 계시죠.
음. 그 요건 왜 뺐어요? 이제 많이 유명해졌나요?
아, 네. <laughs>
<laughs> 알아보대요?
그 얘기하려 했는데.
아, 처음에는 왜냐면 이 리뷰가 중요하잖아요, 저희한테는.
아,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그냥 어, 마술사님 재밌어요, 뭐 좋아요, 뭐 이렇게 올라왔는데 제가 이 마술을 하고부터는 제니 마술사를 엄청 언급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계속 써먹다가 요즘은 안 해요. 네.
아, 하긴 어쩐지 최근에 또 로맨틱 매니쇼 연락이 왔었는데 지정을 하더라고요.
아우, 지정을 해주셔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처음 봤어요. <laughs> 지정을 해.
그니까 <laughs>
저는 제니 마술사랑 보고 싶었는데 결국 근데 그분은 예약을 하지 않았어요.
아, 시간이 안 맞아가지고.
<laughs> 근데 그걸 가끔 물어보세요.
원래 하면 오늘 했어야 되거든요.
맨날 제니 마술사가 해줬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냐 그러니까 아니라 리뷰를 봤는데 어, 이분이 너무 재밌게 해주신다고 해서 너무 좋았다라는 리뷰를 많이 봤다.
음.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좀 더 성장하는 것 같아요.
네, 매니저님이 한 살 더 먹습니다. <laughs> 성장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요 마술로 뽕을 뽑았다.
아, 네. 아, 그것도 그건데 <laughs> 카드가 좀 더러워져가지고.
<laughs>
<laughs> 그래서 못 써. 아, 좀 미, 민망해. 카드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어.
아까도 <laughs> 봤을 건데 더러워.
전 빈티지 덱인 줄 알았어요.
빈티지 덱이 돼가지고 오 년을 썼더니. <laughs> 아, 오 년을 몇백 번을 한 거야.
네. 어, 진짜 근데 저희 막 일 년, 일 년에 막 로맨틱 매직쇼를 했을 때는 한 이백 몇 회? 거의 막 이렇게 했어요.
어, 그렇죠.
막 기념일 때는 진짜 막 죽어납니다.
네.
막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커플만 만나요. 진짜 저희가 만난 커플만 해도 한 몇천 커플은 될걸요?
그렇죠.
네, 진짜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다들 잘 계시죠?
다음 마술도 약간 커플 공연할 때 많이 하시는 거 아니에요?
어, 네.
어, 어, 그러면은 바로 보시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붉은 실로 연결되어 있다고 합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어, 네.
어, 들어보셨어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수많은 인연을 만나곤 하죠. 첫 번째 인연은 부모님과의 인연. 두 번째는 친구와의 인연. 세 번째는 뭘까요?
뭐요?
수많은 인연을 만난다고 했잖아요. 세 번째 인연은 연인과의 인연이 있죠. 그 다음 부부와의 인연도 있고 직장 동료와의 인연도 있고 수많은 인연을 만나곤 합니다. 하지만 전혀 다른 성격과 이 생활하는 사람들이 만나다 보니까 늘 좋지만은 않아요. 그쵸?
네.
오해가 생기고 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조금씩 인연의 끈이 끊어지기도 해요. 받아보시겠어요? 이렇게 끊어진 인연들을 다시 이어붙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모르겠어요.
아, 대화가 필요합니다.
아, <laughs>
<laughs> 이걸 붙일 수 있다는 마음으로 요렇게 요렇게 붙여볼까요? 네. 한 손이 어려우면 두 손으로 요렇게 하셔도 돼요. 네. 붙일 수 있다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붙일 수 있다. 네. 잘하셨어요. 주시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인연을 다시 제가 좀 더 강력하게 이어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붙었어요. 아, 그렇죠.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의 인연은 시작과 끝이 중요하거든요. 이 끝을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네네네, 잘하셨어요. 네. 그리고 저는 시작. 하나, 둘, 셋 하면 놓 당기시면 돼요.
네.
천천히 하나, 둘, 셋.
오,
오호.
우리 인연이 다시 이어붙였습니다. 도와주신 이분께 우리와 인연을 소중히 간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다다다단.
Gypsy Thread.
Gypsy Thread.
아, 이 Gypsy Thread는 되게 많아요, 버전이.
어, 버전이 많죠.
네, 진짜 옛날부터 많이 했던 거고, 대표적인 게 유진버거 마술사님이 많이 하셨죠.
음.
이렇게. 특히나 이제 예전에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스토리텔링, 이제 스토리를 넣어서 이렇게 뭔가 표현을 한다는 게 그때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까지도 계속 사람들한테 보여줘도 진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마술 중에 하나예요.
맞아요. 저는 또 저만의 또 이 스토리를 짜가지고, 우리 한국은 또 그렇잖아요. 이 붉은 실, 인연.
음. 사람과 사람에 대한 연결하는 이런 색깔을 표현하죠.
네. 어, 맞아요. 연결고 새, 새끼 손가락에 이렇게.
어, 욕하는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예? <laughs> 새끼 손가락.
하지 마! <laughs> 그래서
<laughs> 그래서 이제 커플분들이 엄청 좋아하시죠.
음,
그리고 저는 또 소원의 쪽지를 이렇게 써가지고 두 분이 뭐 계획하고 있는 일이 있냐라고 해서 거기 쓰게 합니다.
음, 네.
글을 쓰게 하고 인연의 실을 다시 붙여서 선물로 드리는데, 거기 이제 소원이 이뤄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스토리텔링해서.
어, 어, 이거 받는 분들은 뭐 저 같은 티는 아, 선물이구나 하겠지만 에프이 성향 분들은 또 우신 분들도 있겠는데요?
아, 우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어.
그날 그 제가 기억에 남는데 오시기 전에 싸우셨대요.
아, 항상 또 약간 커플 공연 오셔서 싸우고 오셔서 저희한테 해결해달라 하시는 분들 많아서.
분위기가 좀 안 좋았어요. 그러니까 네, 제가 요즘 또 개그맨이라는 소리를 많이 들어요. <laughs> 전향을 해야 될까 봐 개그맨으로.
개그 마술사
네, 개그마술사 제니입니다.
싸우고 오셨는데 <laughs>
아, 싸우고 오셨는데 분위기가 안 좋아요. 이야, 이걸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나? <laughs> 저 혼자 엄청 고민을 하죠. 그러면서 처음부터 이제 좀 개그스럽게 갑니다. 뭐 좀 말도 자, 계속 걸고, 어, 브레이킹 해주면서.
계속 브레이킹 해주고.
근데 이제 계속 그렇다 그러면은 어, 왜 표정이 안 좋으시죠? 이렇게 묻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실토를 해요. 싸웠다.
아,
왜 싸웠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 공연이 길어져요. 박민호 마술사가 그만 좀 한 시간 넘지 말라고. <laughs> 한 시간 반을 공연한 적이 있어요.
와.
그 저희가 로맨틱 매직이 어떻게 보면 초반에는 아이스 브레이킹처럼 이렇게 재밌게 해주다가 이게 감동으로 갑니다. 점점점.
그때 Gypsy Thread를 하는 거군요.
Gypsy Thread로 스타트를 끊죠.
아,
그리고 점점 갑니다. 그러면은 여자분이 엄청 울어요.
아, 싸웠는데 그때 왜 울어요? 그게 궁금한 거예요.
감동받았대요.
아, 그러니까 남자친구한테 받아야 할 위안을 마술사한테 받아서.
그러니까 마술사님이 나한테 받아서 <laughs> 그 갑자기 공연 중에 제니 마술사님, 네? 질문이 있습니다. 네, 하세요. 그랬더니 저와 결혼해 주시겠어요? 여자분이 <laughs> 저의 마음을 어떻게 그렇게 잘 아냐고.
아, 하긴 뭐 저희가 공연 때 뭐 다른 커플 공연들은 모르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좀 뭔가 커플 두 분의 관련된 뭐 생각을 읽는다던가 아니면 뭔가 같이 한다던가 또 제니 마스, 마술사마다 다른데 또 제니 마술사님은 막 선물도 만들어주고 되게 주는 게 많아요.
네. 그렇죠. 어, 저는 네.
네, 그래서 사람들이 가끔 이게 받은 거에 대해서 사진 찍어서 딱 올라왔을 때 저는 이제 대표 입장에서는 음, 제니 마술사가 잘하고 있군. 이때쯤 밥 한번 사줘야겠네. <laughs> 이렇게 하고 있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특히 집시 스레드 때부터 이렇게 이어지는 저희가 마무리까지 가는 지점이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여자분들을 위해 휴지를 준비해 놓죠.
네.
<laughs> 네.
<laughs>
또, 아, 참고로 또 로맨틱 매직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벤트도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어, 이걸 보시고 어, 나도 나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뭔가 이벤트 해주고 싶은데 있으신 분들 있으면 어, 저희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뭐 편지 이벤트라던가 이런 것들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디엠 많이 주세요, 저거.
네, 그런 거 많이 물어보시면 좋습니다. 아, 어쨌든 집시 스레드는 강력한 것 같아요.
아주 강력합니다. 전 두 가지 버전을 쓰고 있거든요.
네,
스테이지용이랑 이렇게 클로즈.
맞아요. 크게 길게 길게 해서 하는 버전이 있고 또 초를 이용해서 하는 버전이 있는데 또 커플은 또 초가 감성이죠.
맞아요. 아, 있죠.
네.
일단 초 키는 순간 허! 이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향 나는 그 초를 쓰거든요.
하긴 요즘 다 라이트만 쓰니까 초를 켜니까 약간 그런 게, 네, 그 감성, 감성을 또 만들어내요.
어, 네. 감성이지, 그 갬성.
조명으로 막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해갖고 그 감성을 만들어 놓습니다.
맞아요.
이게 또 궁금하면 실전으로 뭐 남자친구나 또 친구끼리 와서 봐도 돼요. 또 거기 맞춰서 저희가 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네.
그죠? 올해 마지막이죠. 네, 이 영상이 어떻게 보면 올해 마지막 영상인 거예요.
그, 그렇죠. 어.
네, 아마 다음 편은 이제 새해 영상으로 갈 건데 올해 어떻게 보내셨나요?
올해 마흔한 살처럼 사십일 킬로그램 확 갔어요.
어,
네. 그렇다 하더라고요. 이 나이에 맞게 이 키로수가 간다라고 어른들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더 빨라질 거다.
음, 음,
그래, 오늘 하루하루를 열심히 행복하게 잘 살아라. 우리 아빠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버님의 말씀이셨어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도 올해 마무리 잘 하시고 또 즐거운 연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